첫 번째 소식, 비타민 같은 소식으로 전해주시죠.
그럼요. 이번 주 일요일이 또 5월 5일 어린이날입니다.
네.
아마 이제 자녀분들 데리고 계신 부모님들께서는 우리 아이 데리고 대체 어딜 가면 좋을까 이런 고민들 많으실 텐데 제가 요거 한 방에 해결해 드릴게요.
맞아요. 그러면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곳 어디죠?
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곳 다녀왔어요. 네. 어딘지는 일단 잠시 후에 알려드릴 거고요. <laughs> 제 막내 동생이 7살짜리가 하나 있어요.
오, 그래요?
이름이 김기돌인데 기돌이가 저 대신에 촬영을 다녀왔거든요.
<laughs> 네.
어디에 다녀왔는지 화면 속에 만나보시죠.
까꿍! <laughs> 5월이 되면요, 어른들은 우리한테 관심을 조금 갖는 것 같긴
어머, 망측해라.
기돌이에요.
해요. 엄마는요, 너 뭐 갖고 싶니? 막 이렇게 물어보고요. 우리 아빠는 집에 안 들어오다가 웬일로 이렇게 일찍 들어와가지고 막 용돈도 주고 막 이러는데, 평소에 좀 잘하지. 뭐 우리한테 관심 좀 갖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제가 봤을 때는 우리가 뭘 원하는지 정확하게 몰라요. 어때요? 우리 얘기 한번 들어보실래요?
세탁기, 행동찰사랑 숙제랑 수건개랑 이불 같이 정리하자. 엄마가 쉬는 날은 뭐 빨리 자라. 밤새고 싶어요. 사랑해.
사랑하고 또
맨날 맨날 고마워.
아, 귀여워요.
고마워요. 자, 엄마 아빠한테 하트 한번 날려주세요.
저요?
망측해요.
아이들의 꿈과 희망을 지켜주고 싶은 건 우리 모두의 바람입니다. 맞죠, 명수 씨? 예, 하지만요.
물론이죠.
정작 우리 아이들 이야기 제대로 좀 귀를 기울이고 있었나요?
그러게요.
제가요, 우리 아이들이 즐겁게 놀만한 곳을 찾아 소개하면서 우리 아이들 목소리도 좀 들어봤거든요. 엄마, 아빠, 아이들 속마음 함께 들어보실래요?
네, 한번 들어볼까요?
제일 먼저 찾은 곳은요, 고성군 토성면의 한 미술관입니다.
오, 우와, 아이고, 이거 뭐야? 아이고, 잠깐만, 이거 그거 아니야? 그 폭포. 저, 옆 폭포 밑에서 옛날에 우리 증조 할아버지가 맨날 여기서 막 안마 받고 그랬는데, 시원하다. 너무 진짜 같아요. 너무 신나요. 기환이 너무 신나요. 올라갈게요. 가자.
자, 미술관은 미술관인데 좀 다르죠. 여기는요, 이 보는 각도와 위치에 따라서 그림이 달라 보이고 또 구경하는 사람과 작품이 입체적으로 어우러져서 재밌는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트릭아트 전시관입니다.
아줌마 여기서 뭐 하세요?
오.
아, 이분은요, 우리 옆집 사는 504호 아줌마예요. 아줌마 지금 사진 찍으세요? 아, 혼자 찍으면 안 나오잖아. 같이 찍어요. 자, 여기 이렇게 잡고, 여기 보고.
기환 씨를 보면 약간 공포예요, 오늘.
김치.
재밌네요.
수고하세요. 엄마, 엄마. 밥 먹으자.
예, 밥은 또 삼시세끼 꼬박꼬박 챙겨 먹어야죠.
오빠 차 뽑았다.
네.
명수 데리러 가. 달림반 명수야, 나 차 뽑았는데 어떻게? 이따 오빠랑 요구르트 한잔 안 할래?
오빠 무서워요.
곧 있으면 또 어린이날이기 때문에.
하시죠.
네.
그렇죠. 어떻게 평소에 좀 어린이날, 매년 어린이날 때마다 어떻게 좀 이렇게 아드님들과 시간을 좀 보내시는 편입니까?
자주 놀아주려고 하는데 근데 시간이 좀 안 돼서.
네. 네.
비겁한 변명입니다.
어머니는요?
아우, 너무 좋죠. 그러니까 그 좀 미리 와서 좀 이렇게 분위기가 더 즐겁고, 네.
너무 좋고. 그렇죠. 예. 조금 더 여유 있게, 그죠?
<laughs> 네, 네, 네.
어떻게 평소에 두 아드님한테 좀 이렇게 바라시는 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?
우선 건강하게 자랐으면 제일 좋은 건데 요즘은 이렇게 예전에 저희랑 다르게 그런 컴퓨터나 뭐 게임 같은 거에 너무 아이들이 핸드폰에 노출이 많이 돼서 그런 게 제일 걱정이에요.
네. 네.
그래서 우리 같을 때는 좀 뛰어놀고 건강하게 잘 먹고 잘 잤으면 좋겠는데.
네. 아버님은 <laughs> 어떻게 두 아드님한테 좀 바라시는 점 없습니까?
게임도 해도 되고 뭐 건강하게만 잘 자랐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저는.
아버지.
엄마 아빠한테 하고 싶은 말 뭐 있어요?
엄마 고마워.
아빠는? 아빠 삐져요.
아빠도 고마워. 그림 그려줘서 고마워.
<laughs>
<laughs> 네.
진짜 귀엽죠? 천사처럼 너무 이쁘더라고요. 이 부모님들은요, 아이들이 그저 건강하게 잘 자라는 거, 요게 최고입니다.
그럼요, 그럼요.
멋지게 그려주세요.
그렇죠?
아차가.
근데요, 이 아이들에게 좀 표현을 많이 해주세요. 아이들이 뭐 어리다고 뭘 모르는 게 아닙니다. 보기보다 생각도 굉장히 깊거든요. 말해주면 다 안다고요.
그렇군요. 근데 기환 어린이는 왜 저러는 거예요?
제가 뭐예요?
자, 두 번째로 향한 곳은 속초인데요. 아주 역동적인 곳이죠.
이야, 신난다. 사실 저는요, 이렇게 책상에 앉아있는 것보다는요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쿵쾅쿵쾅 뛰는 걸 좋아해요, 사실.
아, 기돌이 너무 뛰어요.
맨날 우리 아랫집 아저씨가 올라와가지고 뛰지 말라고 맨날 구박한단 말이에요.
뛰면 안 되죠.
그래도 오늘은 정말 실컷 뛸 거예요.
그러니까요.
같이 들어가실래요? 가자! 야!
자, 이곳이 어디냐고요? 여긴요, 이 다양한 미로에서 미션을 수행하며 통과하는 체험 공간이랍니다.
말썽쟁이 기환 어린이가 4명은 되는 것 같은데요?
네, 우리 기돌이. <laughs> 기돌이 같이 기운 넘치는 아이들 뛰어노는 게 딱이더라고요. 자, 벌써 레벨 2로 넘어갑니다. 명수 씨, 순발력 좋으시죠?
그럼요. 제가 생방송 경력이 몇 년인데요.
아, 그럼 저랑 꼭 가야 돼요. 이 순발력 테스트는 이거만 한 게 없어요. 네, 너무 재밌었어.
오.
자, 쉴 틈 없이 레벨 3! 아, 저보다 훨씬 큰 저 풍선 사이를 통과해야 되는데 명수 씨는 통과 못합니다, 저거.
저는 하죠. 저희 가면 진짜 원 없이 운동 되겠는데요?
예, 근데 명수 씨는 낄 거고요. 아, 일단 중요한 건 스트레스가 쫙쫙 풀려요.
그러니까요. 근데 벌써 이제 다음 레벨로 넘어가야 될 때가 온 거 아닌가요?
예. 맞습니다. 벌써 레벨 4. 아, 이제는 저기 감옥을 탈출할 차례죠. 무사히 성공했는데 명수 씨도 마찬가지로 저기 가면 낄 거예요.
아니에요.
아저씨, 저 7살이에요. 놀라셨죠?
<laughs> 많이 놀랐어요.
네, 네.
굉장히 당황스러워요.
근데 저 여기까지 오는데 힘들어서 죽는 줄 알았는데 이것도 뭐예요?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?
자, 파이프 미션은 해당 시간만큼 봉을 잡고 매달려서 버티시는 구간이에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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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렇구나. 근데 이거 제가 왜 해야 돼요?
돈 버시면 하셔야죠. 돈 버시면. 하세요.
갑자기?
자, 빨리 가서 일하라고 직원분이 등 떠미셔가지고 레벨 5까지 도전하게 됐는데 사실 요즘 아이들은 좀 가만히 그냥 앉아서만 놉니다. 굉장히 정적이죠. 이 게임하거나 또 인터넷 하면서 어깨 굽죠, 시력 나빠지죠. 근데 이렇게 뛰어놀면 몸도 아주 튼튼해진다고요.
그럼요. 몸 튼튼해지는 거 좋죠.
네.
근데 계속해서 level up 하시네요?
예.
체력 좋아요?
아, 그럼요. 돈 벌려면 어쩔 수 없잖아요. <laughs> 농담이고요. 진짜 재밌더라고요. 아, 진짜 한 20년 전 돌아간 것처럼 원 없이 놀다 왔습니다. 아, 저기도 너무 재밌었어요.
재밌어 보이긴 해요.
네.
여러분, 저 떨고 있는 거 아니에요. 저 되게 용감해요. 여기 호러 버전, 저는 무섭지 않아요. 나 할 수 있어요!
기돌이가 저 촬영 이후에 이제 바지에 오줌을 쌌다는 얘기가 들리던데, 자, 놀이동산 가도 맨 끝엔 유령의 집을 다녀와야 하잖아요. 여기서도 공포 체험이 빠질 수가 없습니다.
걱정이 기돌이가 할 수 있을까요?
<laughs> 이 사방이 깜깜한 이곳을 통과해야 하는데, 진짜 무서웠어요.
걱정입니다.
귀신.
뭐예요?
자, 외마디 비모만을 남기고 속초의 또 다른 행선지로 이동!
오늘은요, 우리 작가 누나가 그랬거든요. 기환이 하고 싶은 거 다 하라고요. 그래서 온 곳이 어디냐면요, 여기는 제가 좋아하는 생명체가 살고 있는 곳이에요. 힌트 드릴게요. 요거, 요거, 요거 또 따라오세요. 일로 오세요.
뭐예요, 기환 씨? 대게 드시러 가신 거예요?
그저 먹는 거죠. 아닙니다. 이곳은요, 개의 생태를 파악할 수 있는 개를 테마로 한 생태관입니다.
근데 개가 좀 특이한 것 같아요.
역시 눈싸움이 좋으신데 식용 아니에요. 먹는 거 아닙니다.
알겠습니다.
아저씨, 근데요, 제가 알기로는요, 이 속초는 그 대게랑 홍게, 그 큰 게들만 유명하다고 알고 있는데, 요 쪼꼬미들은 뭐예요? 무슨 게예요?
아, 요거는 이제 도둑게라고, 네, 동해안에는 게가 살고 있잖아요.
네. 네.
네, 그 우리나라 남해안이나 서해안 쪽에 방축이나 돌 밑에 해안선 산 쪽으로 그렇게 서식하고 있는 게를 제가 이제 이걸 번식에 성공을 해가지고, 그다음에 이제 관람하거나 생태에 대해서 이제 알려드리는 목적이 있어요.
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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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예요? 이거 뭐 얘네 먹이에요, 설마?
예, 이거는 식용 귀뚜라미라고, 보통 게들보다도 사람이 먼저 먹는 식량으로 정해져 있는, 예, 곤충, 예, 그리고 귀뚜라미.
예. 예.
아, 도둑개가 귀뚜라미를 먹나 봐요.
저도 처음 알았는데 그래서 제가 직접 또 먹이도 줬습니다.
오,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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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서.
손 안에 귀뚜라미가 있어요.
저거 좀 무섭겠네요.
야! 여기 있다!
네, 이렇게 해서. 근데 이 도둑개가 뭐냐면 저랑 좀 닮은 점이 있어요.
등에는 이렇게 스마일 표시가, 웃는 표시가 이렇게 있어요.
보세요.
스마일? 그러네요. 자차라. 스마일. 어디 있어요, 지금?
<laughs>
이거 움직여요?
자, 이렇게 직접 만져볼 수도 있고요. 도둑개의 생태도 관찰할 수가 있어서 아이들 체험학습으로도 아주 효과적입니다. 아이들도 무서워하지 않고 참 좋아하더라고요.
저도 만져보면 또 재밌을 것 같아요.
만지시는 건 되는데 드시면 안 돼요.
아, 알겠습니다. <laughs>
네, 좀 아들, 따님에게 몇 점짜리 아빠 같으세요? 스스로 생각하실 때.
저는
100점입니다.
100점.
오,
네. 100점. 진짜 확실합니까?
저는 좀 모자란 것 같습니다.
겸손하시네.
겸손하셔라.
아빠 몇 점이에요?
그러니까요.
100점.
100점? 그 다음에 아빠 몇 점이에요?
100점.
우와!
동의하십니까? 평소에 좀 잘해주신 것 같아요?
잘하죠.
아, 그래요?
아빠 생활을 포기하면 100점 아빠가 되죠.
네.
나가서 친구 안 만나고, 나가서 술 안 마시고. 그래서 100점입니다.
지금 점점 표정이 일그러지시는 것 같아요. 예. 하트! 하트! 손가락 하트! 아.
네, 100점 만점 아빠, 엄마와 귀여운 남매 모두 모두 행복하시고요. 자, 아이들이 바라는 건 아주 큰 게 아닙니다. 뭐 물론 노트북이나 휴대폰 새 거 사달라고 조를 때도 있죠. 하지만요, 아이들은 그저 같이 놀아주고 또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행복을 느낀답니다. 아이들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몸으로 좀 놀아주세요. 웃음꽃이 아주 활짝, 아주 활짝 피어날 거랍니다.